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 교회 오셔서 이 앞면에 강단색 그리고 우리 찬양대 후드가 빨간색으로 바뀐 것을 보셨을 거예요. 네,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하나님을 깨닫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만 경험했던 시대라면, 또 예수님 시대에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세주 예수님까지 경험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그 약속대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천 년 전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날, 그날을 기념하기 위하여 오늘 이 성령 강림절을 지키는 것이죠.
성령 강림은 이천 년 전에 나타난 한 번의 사건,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우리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 즉 우리의 신앙의 토대는 주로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신 동령, 동정녀 탄생의 사건으로부터 십자가와 부활, 승천, 그리고 성령 강림의 사건, 이것은 우리의 상식 또는 지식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아주 신비한 기적 사건입니다. 이것은 허구가 아니라 놀라운 사실이기 때문에 사건이라 일컫는 것이죠. 또 이 성령 강림의 사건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 약속하신 또 약속, 그 약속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오르실 때에 거기 모인 이들이 한 오백 명이라고 그랬고요. 그 순종한 이들은 백이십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기다린 백이십 명은 몇 날이 못 되어라 하는 것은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신 꼭 열흘 후예요. 그 열흘 후를 오순절이라 하죠. 오늘 읽은 일 절에도 보시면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라 그랬어요. 여기에 백이십 명 순종하는 이들이 그 오순절, 그 오순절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삼 대 명절 중에 두 번째죠. 오순이라는 수는 한문으로 십을 가리키는 거니까 오순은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러면 어디를 기준으로 오십 일째 되는 날일까요? 그들의 첫 번째 명절인 유월절. 그 유월절은 뜻이 유월이라는 게 다 유나 월이나 뛰어넘었다는 뜻이에요. 그들이 옛적 조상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포로 생활을 하다가 결국 모세를 인도자로 삼아서 그 애굽을 탈출하게 되는 사건. 그럴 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장자 재앙이잖아요. 그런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민족은 죽음의 사자들이 다 넘어가게 된 거예요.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게 되죠. 그 열 번째 재앙으로 인하여 결국 바로는 손을 들고, 그리고 결국은 그 민족이 해방이 된 것이에요.
그러면 유월절로부터 이 오십 일이 되는 오순절, 그때 애굽을 탈출한 이들이 오십 일째 되던 해 머물렀던 곳이 시내산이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두 돌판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들에게는 율법, 즉 말씀이 임하는 날이기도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그 오순절이 될 때에 성령이 강림하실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으셨지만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이 너희들 가운데 임할 것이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다 같이 하나가 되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몰라요. 거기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절 삼 절에도 보시면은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다 그랬어요. 성령이 땅에 오실 때에 그 마가의 다락방, 그 다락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다락 개념이 아니고 백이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층의 공간을 다락이라고 한 것이죠. 그럼 마가의 다락방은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일 정도로 마가는 부잣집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모인 백이십 명이 또 함께 기도할 때에 홀연히, 이 홀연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역사 방법이에요. 갑자기, 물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지만은 그것은 사모하는 이에게 하나님이 홀연히 역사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지치지 말아야 할 것은 홀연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늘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언제 우리에게 응답하실지 몰라요. 홀연히, 그런데 하늘로부터 놀라운 현상들이 그들에게 보여지고 들려진 거예요. 먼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렸고, 그 다음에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였다. 큰 불이 일어나면은 그 불이 마치 혀가 갈라진 형상처럼 그들에게 보여진 것이에요. 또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는 것이요. 온 집이라고 하는 공동체 속에 모인 백이십 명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셨다 하는 거예요. 신앙은 공동체 속에 있는 한 개인 개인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령의 이 은혜가 결국 오늘 사 절에 보면은 충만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충만이란 뜻은 부족함이 없다는 뜻이죠.
성령이 충만하니 성령께서 그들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고 그러는데, 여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열여섯 개 나라 이상 많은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사실은 언어들이 달랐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보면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언어가 소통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각각 사람이 자기 말로 알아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그랬어요. 열여섯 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언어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다 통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놀라서 말하기를 이 말하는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게 갈릴리 사람이라는 표현은 그 지역을 비하할 때 쓰는 말이에요. 갈릴리는 북방의 오지예요. 물론 거기가 예수님 고향이긴 했지만은 그 당시 갈릴리 사람이라는 표현에는 아주 무식한 사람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저 무식한 갈릴리 사람들이 하는 말을 어떻게 우리가 지금 다 알아듣게 되었는가? 이제 그 놀라운 사실, 신비한 현상이죠. 각자 말이 다른데도 뜻이 통하는 거예요. 소통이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 사회는 보면 말이 같은데도 통하지를 않는 사회예요. 이번 선거 결과를 보니까요, 동쪽과 서쪽이 빨간색, 파란색이 쫙 갈라졌더라고요. 그만큼 우리 사회는 하나의 말을 주고받는데도 소통이 안 되는 불통의 사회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땅에 오실 때에는 그들이 경험한 첫 번째 사건이 말이 다른데도 서로 통한 거예요. 오늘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각자 입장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다 하더라도 마음이 통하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강서구에 위치해 있잖아요. 근데 강서구에 아주 유명한 분이 허준입니다. <laughs> 여기 허준 테마거리도 있고 그런데, 허준이 동의보감이라는 아주 명저를 남기는 데는요, 그가 사람의 이 몸을 연구할 때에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는 몸의 원리가 이 기가 흐르고 또 피도 통하고 신경이 다 연결돼 있고, 그런데 몸이 보니까 뭐든지 통하면 아프지가 않더란 말이죠. 그런데 뭔가 몸이 통하지 않으면 아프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게 다 통짜예요.
통할 통자, 아플 통자. 그렇게 해서 통한즉 아프지 않더라. 통즉 불통. 불통이라는 아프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앞에 통은 통할 통자, 뒤에 통은 아플 통자. 그러니까 통즉 불통하면 통한즉 아프지가 않다. 반대로 불통, 통하지 않으면 즉 아프더라. 그래서 불통즉 통이에요. 통즉 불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 공항교회가, 전 늘 기도할 때마다 우리 교회가 통즉 불통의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통한즉 아프지 않는 그런 은혜가 임하도록. 세상에서는 비록 불통하여 아픔을 겪었던 이들이 이곳에 왔을지라도 통함으로써 아픔이 사라지는 통즉 불통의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허준이 그 원리를 그 깨닫고 쓴 책이 동의보감인 것처럼 통하면 아프지 않습니다. 통즉 불통입니다. 그러나 통하지 않으면 아픈 거예요. 불통즉 통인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삶이 우리 몸의 원리뿐만 아니라 우리 관계 속에도 그래요. 어떤 조직이나 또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통하면 문제 없어요. 통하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런 소통의 역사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일어났던, 체험하게 했던 모습인 거예요. 말이 달라도 통하던 그, 그 성령의 강림의 사건. 오늘 우리가 서로 통하지 않아서 고통을 느끼는 이 사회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모든 것이 다 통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이 어떤 분이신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이 어떤 분일까요? 진리의 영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진리는 바른 길이죠. 뿐만 아니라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들은 것, 사실뿐만 아니라 장래일, 앞으로 되어질 소망에 관한 언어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소망의 언어를 듣게 되면은 힘이 나는 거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함부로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들은 사실과 더불어 장래일 또 소망에 관한 언어를 말하게 하시는 것. 그게 성령의 역사심이란 말이죠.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은 보혜사예요. 여기에 보혜사라 한문 속에는 세 가지 약속이 담겨 있어요. 보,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 해, 은혜 베푸신다는 약속, 사, 스승사자죠, 가르쳐 주신다는 약속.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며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이 보혜사예요. 영어에서 보면 카운셀러라고 그랬는데 저는 보혜사라고 번역한 것이 훨씬 더 좋아요. 카운셀러는 상담자잖아요. 또 어디에는 헬퍼, 도와주는 분이라 그렇게 표현하죠. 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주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또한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성령은, 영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귀에 들리지도 않아요. 그렇지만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보내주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말씀 속에서 경험하지만은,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마침내 우리 안에 오신 것은 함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으로 들어오시는 사건이에요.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는 것을 내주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게 되면은 우리 안에 이런 모든 것, 그래서 성령을 일으켜서 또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자유케 하시는 영이라 말씀하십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의 영, 즉 성령이 계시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왜 자유하지 못할까요? 우리 마음에 무언가에 눌려 있다면, 또 묶여 있고 매여 있고 갇혀 있다면 자유할 수가 없어요. 뭔가 내 안에서부터 마음에서 불안하고 두려움이 있다 그러면 그 불안과 두려움의 대상으로부터 내가 눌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이런 모든 눌려있고 묶여있고 갇혀있는 것으로부터 풀어서 놓아주시는 그 해방, 그 해방의 은혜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느낄까요? 내 마음이 평안할 때, 내 안에 불안함이 변하여 평안함으로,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으로, 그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예요. 성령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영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서, 보혜사의 영으로서, 또 자유케 하시는 영으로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이 강림하셔서 성령이 오셔가지고 우리 안에 그 성령님을 모셔드리는 것은 우리 각자가 해야 되는 역할이에요. 성령님은 환영하는 사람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실 때에 이런 평안함과 담대한 믿음을 통해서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증표요, 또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서 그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이 말씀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하신 예수님 말씀이에요. 니고데모는 자칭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바리새파 사람일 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의 관원, 오늘날 말하면 국회의원급에 해당하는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지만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까닭 그가 갈급함에도 체면 때문에 그 밤중에 예수님 찾아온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성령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람이 임의로 불죠. 임의로 분다는 것은 정해놓고 부는 게 아니라 바람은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부는 것도 어디서 어떻게 부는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바람이 자유롭게 부는 것과 같이 성령으로 난 사람도 마치 바람과 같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바람이에요. 예, 처음에 구약에서 바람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빚으신 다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그랬죠? 그 생기가 바람이에요. 훅 불어넣는 그 바람이 루아흐라고 하는 히브리어로서 그 바람이 있는 뜻이에요. 그 생기, 그 바람이 우리 코에 들어와서 우리가 생명이 되게 하신 것처럼, 또 성령을 헬라어로, 신약의 언어 헬라어로는 프뉴마, 그 뜻도 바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본다면은 이 바람, 바람이 임으로 부는 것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도 바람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마치 그 루아흐처럼, 프뉴마처럼 그 영을 호흡하게 될 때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내 안으로 들어오시, 들어오면 그때부터 내 안에 모든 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묶인 것을 자유 풀어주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안에 모든 상한 심령을 고치시기도 하시고 또 성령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지혜를 부어주셔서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능력을 입혀주셔서 감당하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이 거룩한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을 믿고 성령을 여러분 안에 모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성령이 내 안에 오실 때에 내 안에 자유함이 있는 것이고, 그 자유함 가운데 평안함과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바울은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강조하면서 동시에 비교하는 말씀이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한 현상과 성령 충만한 현상이 상관관계가 있어요. 공통점은 뭘까요? 술 취한 사람이 자기 뜻대로 안 되듯이, 자기 의지대로 안 되듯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도 자기 의지대로 살 수가 없어요. 술 취한 거나 성령 충만함이나 현상은 비슷해 보이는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 술 취한 사람은 술로 인하여 망가지고 망할 수밖에 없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거룩함의 능력으로 더 새롭게 되고 그 성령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술 취하는 것이 방탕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술 취하는 현상을 통해서 말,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방탕함이에요. 왜 그럴까요? 술 취한 사람이 방탕한 건 맞는데 문제는 술 취하지 않고도 방탕한 사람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분 중에도 술은 안 취했는데도 방탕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방탕이 뭘까요? 무절제하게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이 방탕이란 말이죠. 그렇다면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중요한 거는 방탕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방탕하지 않기란 쉽지 않습니다. 방탕하지 않으려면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야만 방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성령이 나를 주장하지 않으면 사람을 언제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늘 이 컵의 비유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 빈 컵이라고 해서 여러분 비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그 안에 있단 말이죠. 세상에 비어 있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진공 상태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보이지 않지만 무언가로 다 채워져 있다고요.
이 컵에 빈 공기가 오염된 공기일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에 이 빈 컵에 공기를 빼내는 방법은 간단하잖아요. 물을 부으면 공기는 빠져나오잖아요. 그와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이 비어 있으면 그게 비어 있는 대로 되지 않아요. 빈 마음 속에 마귀가 거기를 노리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의 온갖 더러움이 우리의 마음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그걸 어떻게 비울까요? 억지로 비운다고 비워지지 않, 않습니다. 빈 컵에 공기를 빼내는 것이 물을 집어넣으면 되듯이 우리의 빈 마음 속에 성령이 충만해지면 우리 안에 나쁜 모든 것들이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 좋은 것을 채우면 나쁜 것을 빠져나오게 하는 원리와 같은 거예요. 신앙생활이 억지로 되지 않아요. 신앙생활은 아주 간단해요. 성, 내 안에 말씀의 영으로 채워지면, 성령이 충만하면 내 안에 모든 나쁜 것들은 그냥 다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좋은 것들로 채워지면서 거룩함의 능력이 더해지게 하시는 거예요. 변화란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지 억지로 뽑아내서 사람이 변화되지 않아요. 그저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안에 공급이 되기만 하면 우리 안에 부정적이고 나쁜 모든 것들은 자연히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는요, 이렇게 온갖 세상에 오염된 현실을 살아가는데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거룩하게 지킨다고 하는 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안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실 때만이 우리 안에 모든 온갖 부정한 것들이 다 비워지게 되고 그 거룩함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더욱 온전해질 수 있을 뿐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성령 강림 사건, 그는 과거의 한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되어져 있고 또 그 성령 충만한 은혜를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 충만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여러분이 평생 누리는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